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공부와 사업을 진행하는 가운데 크게 위태한 때가 있음을 미리 알아야 할 것이니 공부하는 사람에게 크게 위태한 때는 곧 모든 지혜가 열리는 때요. 사업하는 사람에게 크게 위태한 때는 곧 모든 권리가 돌아오는 때라. 어찌하여 그런가 하면 근기가 낮은 사람은 약간의 지혜가 생김으로써 큰 공부를 하는데 성의가 없어지고 작은 지혜에 만족하기 쉬우며 약간의 권리가 생김으로써 사욕이 동하고 교만이 나게 되어 더 전진을 보지 못하는 까닭이라. 공부와 사업하는 사람이 이런 때를 조심하지 못하고 보면 스스로 한없는 구렁에 빠지게 되나니라. 이상은 대종경 수행품 38장 말씀입니다. 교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. 이 행복열차에서는 화남도, 성냄도, 어리석음도, 그름도 없는 아주 행복하고 즐겁고 의미 있는 하루의 삶을 가꾸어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열차입니다. 우리 교도님들 뿐만 아니라 지인들에게도 많이 소개하셔서 이 행복열차에 같이 승차하셔서 날마다 좋은 날만 있기를 간절히 염원드립니다. 교도님들, 사람을 판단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그 신이라고 하죠. 신언서판의 순서대로 그 사람을 평가하게 되는데요. 왜 신자가 제일 앞에 있을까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 표정. 그 사람의 얼굴은 그 사람의 심리를 99% 이렇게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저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지, 저는 이제 벌써 원불교 성직자의 길을 가기 시작한 지 29년째 되었거든요. 그래서 얼굴 표정만 봐도, 눈빛만 봐도, 그 사람의 행하는 행동만 봐도, 말 한마디 하는 것만 들어도 그 사람의 심리를 이렇게 파악하는 그러한 힘이 생겼더라고요. 아무래도 저희가 사람과 많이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 사람의 심리를 파악하는 정도가 조금 세월이 흐를수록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저도 얼굴이 처음 봤을 때는 강한 이미지를 준다는 그런 말을 들었었어요. 근데 제가 40이 넘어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30대하고 또 다르더라고요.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그래서 이 공부를 대종사님께서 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공부를 할수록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얼굴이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표현하는 것도 부드러워지고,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듣는 귀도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육근을 동작을 할 때 마음이 잘 챙겨지면 모든 것이 나의 육근을 통해서 나타나는데요. 얼굴이 이 공부를 할수록 강해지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내가 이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그런 자만심을 가지고 있을 경우, 또는 이 대종사님의 글에 얽매여서, 그러니까 대종사님 말씀에 얽매여서, 정산종사님, 대산종사님의 말씀에 얽매여서 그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의 또 꼴을 못 보는 그런 상황도 되고요. 정말 이 공부를 잘못하면 이렇게 법박에 매이게 되고, 그리고 그 법박에 매이게 되면 또 상대편의 일동일정을 간섭하는, 무관사에 동하는 그런 삶을 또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부를 할수록 그렇게 법박에 매이고, 그리고 또 어떤 상황 상황에 있어서 무관사에 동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공부가 익어가는 얼굴의 모습은 편안한데 굉장히 그런 눈매라던가 말하는 투라던가 행동하는 모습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에너지가 강하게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 공부를 진정으로 한 사람은 다가가기에 편안하고 그리고 안 보이면 찾게 되고 궁금해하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도 원불교 교도가 된 지 오래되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텐데 나의 얼굴을 거울로 한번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평소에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나의 표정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억지로 지은 웃음과 그냥 웃음이 묻어나오는 그런 웃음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러한 나의 표정들을 거울을 보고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오늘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을 평가할 때 신을 먼저 평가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도 대종사님의 법을 공부하는 공부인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든지 모든 면에 있어서 모범적이어야 되고, 그리고 내가 스스로 진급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수없이 연습과 훈련을 반복을 해야 되죠. 어려운 부분일수록 더 연습하고 훈련하면 그 부분이 내 몸에 익혀지고 익혀지면 실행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 오늘 포인트는 내 얼굴을 한번 잘 보세요. 꼭 거울에 얼굴을 비춰보시기 바랍니다. 교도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염원드립니다.